뇌파 생체실험 피해자를 위한 지원단체, 그들의 역할과 사명. 인터뷰이 이종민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지원단체의 대표. 기자 안녕하세요, 이종민 대표님. 오늘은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를 지원하는 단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조직스토킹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 어떻게 지원단체가 역할을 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종민 안녕하세요. 네, 조직 스토킹은 정말 끔찍한 현상입니다. 피하지 않는 순간부터 피해자는 끊임없는 감시와 괴롭힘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저희 지원단체는 이런 피해자들에게 귀를 기울이고 법적 지원은 물론 정신적 치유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더 깊이 설명해 드릴게요. 기자 말씀해주신 시스템은 정말 기괴하네요. 피해자들은 자신이 어떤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어서 관찰당하는 느낌을 가지겠군요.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집착적으로 따라다닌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혹시 이와 관련해 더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종민 정말 그렇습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듯한 태도로 피해자에게 접근하죠. 하지만 피해자는 아예 관심이 없고 가해자들은 그래서 더 괴롭게 비웃음을 사게 됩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집착은 웃음을 자아내기까지 해요. 가해자들은 자신이 마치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행동하고 있죠. 기자 그러니까 결국 가해자들은 자기를 비웃는 피해자들에게 의존하게 되는 구조군요. 이종민 정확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존재 이유가 없다고 느끼는 것이죠. 피해자들이 그들에게서 벗어나면 그들의 행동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집착하는 것이지만 정작 피해자들은 그들의 존재 자체를 귀찮아하죠. 결과적으로 이 기괴한 시스템은 가해자들이 자신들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구조입니다. 기자 이건 분명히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가 되어야 할 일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